인쇄 영역만 노출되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여백 부분이 많으면 시선이 분산되어 시각 집중이 흐려지죠. 그래서 작성된 부분만을 남기고 기타 부분은 사라지게 하는 것이 문서 유엑스 관점으로 볼 때 직관적입니다. 저는 문서 스타일을 기획자의 트레이드 마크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같이 오래 일을 하다 보면 누가 봐도 아, 이건 누구누구 기획자의 문서이구나 금방 알 수 있죠. 예전에 쓰던 문서, 사수에게 받은 문서 그대로 사용하지 마시고요. 폰트도 장표 구성도 계속 업그레이드하여 더 좋은 나만의 스타일로 만들어 갔으면 합니다. 표지에는 보통 고객사 로고, 마더사 로고, 그리고 문서 제목을 나타내고 사업명과 문서 번호, 작성자와 인수자를 나타냅니다. 여기에 추가해도 되는 것이 날짜와 버전이죠. 그런데 날짜와 버전을 표지에 표시해주면 버전이 바뀔 때마다 수정해야 하기 때문에 놓치고 예전 날짜와 버전을 그대로 두는 경우가 많아서 웬만하면 표지에는 매번 수정해야 하는 사항들은 놓지 않는 게 손이 덜 가게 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다음 장표는 개정 이력입니다. 개정 이력은 말 그대로 document history를 나타내는 장표입니다. 히스토리를 생성 내역과 변경 내역 영역으로 나누고 작성일자, 내역, 변경 전 버전과 변경 후 버전, 변경자, 확인자로 테이블을 구성합니다. 그리고 크리티컬한 이슈로